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무도장에서 열여덟 명이 무더기로 확진됐습니다. 그런데 출입관리가 소홀해 추가 확산이 우려되고 있습니다. 이들이 여기서 춤만 춘 게 아니고 같이 식당도 다니고 음식과 술도 또 같이 마셨거든요. 해외 입국자를 중심으로 변이 바이러스 확진자도 스물여섯 명이나 추가됐습니다. 정태웅 기자입니다.
경기 고양시의 한 복합상가입니다. 이 건물 구 층에 있는 무도장에서 현재까지 가족 간 감염을 포함해 이십여 명 안팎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
문 잠가놨어요. 어제 보건소에서 나와서 소독하고 뭐 한참 그런 시간에 조사하고 뭐.
당시 이용객들은 이곳 무도장 방문 이후 같은 층에서 운영하는 식당도 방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집합금지 행정처분이 내려졌지만 방역관리 소홀로 추가 확진자가 나올 가능성도 높습니다.
명부는 있었는데 그게 이제 좀 누락이 됐나 봐요. 이제 위반한 거죠. 계속 추적하고 있어서 아마 또 나올 것 같긴 해요.
어제 하루 전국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삼백삼 명으로 하루 만에 다시 삼백 명대로 올라섰습니다. 이 가운데 서울 확진자는 아흔 명으로 팔십삼 일 만에 두 자릿수로 내려왔습니다. 하지만 해외 입국자를 중심으로 변이 바이러스 감염이 스물여섯 건 추가돼 변이 확진자가 모두 여든 명으로 늘었습니다. 미국과 영국 등에서 변이 바이러스가 새로운 지배종이 되고 있어 당국도 우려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비수도권 밤 열 시 영업 연장 등 산발적 집단 감염 우려가 이어지면서 긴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 MBN News 정태웅입니다.